조금 더 수정률을 높일 수 있는 최근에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. 난자는 정자가 들어오게 되면은 칼슘 채널이 시작이 되면서 그 수정을 도와주게 됩니다. 근데 그게 원활하지 않은 경우는 수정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. 그래서 칼슘 아이오노포어라는 성분을 빠른 속도로 난자 내부로 침투를 시켜서 도와주는 난자 활성법이 있고, 또 PICSI라고 해서 하이알루로난이라는 이 성분이 그 배양 접시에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정자를 뿌려주면 정자들 중에서 활성이 좋은 정자들만 이 성분에 부착이 돼요. 그러면 그 중에 그 부착된 정자를 선별해서 미세 수정을 시키는 거죠. 그러면 활동성이 좋은 정자를 통해 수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고요.
수정이 되기까지는 정자의 능력이 강하게 작용한다.
그 수정을 하고 그 분열을 할 준비를 했다라는 것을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 수정 확인하는 과정까지인데요. 그 이후에는 난자가 가지고 있는 원형질 내에서의 다른 성분들이나 여러 가지 성장하는 그 내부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분열되는 속도라든지 분열되면서 파편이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를 좌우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최초의 초창기에 그 수정 여부에서는 정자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성만 그 임신 초기에 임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준비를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남편이 요즘 한 3개월 전부터 준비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워낙 많잖아요. 그러니까 정자가 몸 바깥으로 나오기까지는 체내에서 한 70여일 정도의 시간을 거친 이후에 몸 바깥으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 말씀은 맞습니다. 팩트 체크.